저는 비올라가 일 막과 이 막의 성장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 막에서는 굉장히 좀 소녀스럽고 존경하면서도 사랑에 빠진 그런 모습을 좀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이 막에서는 이제 변해가는 과정을 통해서 성숙해진 과정이 <laughs> 좀 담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.
약간 상희 오빠랑 비슷하게 기세인 것 같은데요. 저도 긴장이 잘 없는 편이고 그동안 연습해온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약간 당당하게 무대에 설 수 있는 힘이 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당당하게 자신 있게 비올라 드 레셉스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
비올라 드 레셉스는 사실 픽션의 인물이기는 해요. 저희 비올라로서는 좀 열려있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고, 그래서 극중에서 뭔가 어, 공주와는 정말 상반된 어떤 모습으로 또 등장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저는 좀 무대 위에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, 윌들이 얘기했듯이 좀 관객분들한테 위트 있고 코믹한 부분을 보여줄 수 있을 때는 그런 데서 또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고, 왜 이렇게 매력을 얘기를 잘 못하나 싶었는데 제가 얘기해보니까 못하겠네요. 네. <laughs> 네, 앞으로의 매, 매력을 찾아가 보겠습니다. 네, 지켜봐 주십시오.